한국 현대사에서 한국전쟁 다음으로 인명피해가 가장 극심했던 비극적인 사건. 삼만 명의 제주도민들이 희생당한 그날, 제주 사삼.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천구백사십칠 년 삼월 일일, 삼일절 기념식에서 기마경찰이 타고 있던 말발굽에 여섯 살 아이가 치입니다. 하지만 그대로 지나가는 경찰. 화가 난 군중들은 돌을 던지며 항의합니다. 폭동으로 오인한 경찰들은 군중을 향해 총을 쏘았죠. 이 발포로 주민 여섯 명이 사망하면서 제주는 분노로 가득 차게 됩니다. 발포 사건에 항의하기 위해 제주도민 구십오 퍼센트가 힘을 합해 유례없는 민관 합동 총파업에 돌입합니다. 미군정은 이에 탄압으로 대응하며 경찰과 군대, 그리고 우익 청년 단체들을 제주로 파견하죠. 이런 분위기를 이용해 좌익 남로당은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 무장봉기를 일으킵니다. 게다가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일 남한 단독 선거에서는 전국을 통틀어 유일하게 제주도에서만 투표 참여수 미달로 선거가 실패하게 되죠. 일명 빨갱이 섬으로 지목되어 버리고만 제주. 결국 남로당 세력을 제거하기 위한 초토화 작전이 시작됩니다. 해안선으로부터 오 킬로미터 이외 지점에 무허가 통행금지를 포고함. 위반하는 자는 이유 여하를 불문하고 촉도로 인정하여 총살에 처함. 산속에 숨은 좌익 무장대와 우익 토벌대 간의 싸움이 발발한 것입니다. 이때부터 토벌대는 중산간 마을에 불을 지르고 주민들을 집단으로 살생합니다. 심지어는 해안마을로 내려간 주민들까지도 무장대에 협조했다는 이유로 죽임을 당하죠. 무장대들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경찰의 가족들과 우익 인사들을 찾아 살해합니다. 복수와 증오로 가득 찬 충돌은 칠 년이 넘도록 이어졌고 제주도민의 십분의 일, 삼만 명의 주민들이 희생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사건이 끝났다고는 말할 수 없었습니다. 유족들은 연좌제로 사회생활에 심한 제약을 받게 되죠. 또 반세기가 넘는 시간 동안 사삼의 진상규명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사삼을 입 밖으로 꺼내는 것조차 금기시되고 사삼을 소재로 소설을 쓴 현기영 작가는 정보기관에 연행되기도 했죠. 이천 년이 되어서야 사삼 특별법이 제정되면서 사건의 진상규명과 희생자들의 명예회복이 시작되었고 사건 칠십 년이 지난 이천십구 년에서야 법원이 국가의 잘못과 책임을 인정했습니다. 사삼 유족회와 제주경우회의 조건 없는 화해선언을 계기로 시작된 화해운동. 모두가 희생자이기에 모두가 용서한다. 제주 사삼은 이제 평화와 인권, 화해와 상생, 통일로 가는 역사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천혜의 자연을 지닌 아름다운 섬으로만 알려진 제주. 그 뒤에는 수만 명의 슬픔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제주 사삼에 공감으로 동참하는 것입니다. 함께 하시겠습니까?